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미리 타놓은 커피, 야채 계란볶음, 또 나온 총각무, 백미, 커피 한 잔을 먼저. 카페인. 잘 먹겠습니다.
보니까 여기다가 치즈를 넣으면 안 돼. 음. 아, 이제까지 치즈를 넣은 적이 한 번도 없는데 야채볶음에 치즈는 no no. 음. 야채볶음이 할 때는 양이 많아 보이는데 다 해가지고 접시에 덜면은 그냥 폭 이렇게 사그라들어가지고 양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음. 뭐가 들어간 건 많은데 간단한 아침 식사, 건강 식사. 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열심히.
구독, 좋아요, 세트 메뉴 부탁드릴게요.
유튜브를 시작한 이후로 여기를 자주 오게 되네요.
안녕하세요. 저는 백만 년 만에 살을 빼기 위해서, 자연을 느끼기 위해서 하이킹을 왔습니다. 더운 날씨는 아니네요. 살짝 쌀쌀한 공기? 대자연에서 다이어트 좀 해보려고, 군살 좀 빼보려고, 지방 좀 태워보려고 하이킹을 왔습니다. 랜초 샌 앤토니오라고 주말에 오면은 차 댈 데가 없을 정도로 어, 사람들이 많이 오고, 보시다시피 여기는 아스팔트 길이에요. 그러니까 하이킹 코스 완전히 초입인데 저는 이미 헐떡거리고 있습니다. 웬일이니 이런 저질 체력이 있냐. 아, 야 진짜 이거 사람 망가지는 거 한순간이네. 트레일이 이런 식으로 생겼는데 여기 또 보면 one way. 음. 이쪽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음. 아직 초입이에요. 벌써 힘들어요. 아, 벌써 거의 죽음 직전. 땀을 땀을 있는 대로 벌써 한 바가지를 쏟았습니다. 벌써 눈이 이렇게 퀭해지다니. 아, 뒤질란 듯. 아.
시청자 여러분, 잠깐의 산행을 마치고 내려왔습니다. 한 시간 반? 아, 힘들어 못하겠네 진짜. 제일 짧은 코스 돌고 온 것 같은데 군살은 조금 빠졌을래나? 한 삼백 그램? 이렇게 야외에 나와서 사람들 하이킹 하는 것도 같이 보고, 이 하이킹 하는데 지금 사람들이 꽤나 와가지고 하이킹들을 하네요. 분위기는 시내에 있는 것보다는 훨씬 아, 자유롭고 평화롭고 여유롭고, 예전 같으면은 하이킹 트레일을 서로 이렇게 오가면서 마주치면은 서로 hi hi 하고 인사하고, 약간 두려워서 그런지 서로서로 인사는 안 건네고, 예, 좌측 통행 우측 통행 멀찍멀찍이 떨어져 가지고 서로 지나쳐가고 뭐 그런 분위기는 어쩔 수 없는 거겠죠. 걸으면서 이런저런 생각이 많이 드는데, 이 인생을 내가 참 열심히 살지 않고 있구나. 열심히 살지 않아 온 거는 사실이고, 현재도 인생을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살고 있지 않구나. 유튜브를 하는 것도 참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지 않는구나. 아, 뭐 편집이 힘드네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불평을 하는데, 사실은 최선을 다해서 활동을 하고 있지 않다는 게 왠지 불현듯이 느껴집니다. 그냥 집안에 처박혀 가지고 있을 때는 한계에 그 부딪혀 가지고 뭐 생각의 폭도 넓어지지 않고, 넓은 대자연에 나와 보니까 아무 상념 없이 그냥 걷다가 보니까 저 내면에 있는 무슨 생각들이 그냥 이렇게 스멀스멀 기어오르는 것 같습니다. 좀 더 열심히 살아야겠다. 음, 열심히 살아야겠다. 최선을 다해서 살아야겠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아, 이거 진지한 거 이거 안 어울리는데 진지한 거 어울리잖아. 그래도 나름 땀을 한 바가지 흘렸다고. 코스트코 브랜드 커클랜드 organic coconut water 몸에 좋을까 하여 가져와 봤습니다. 땀 흘리고 마시니까 아주 시원하네. 오늘 이렇게 자연경관에 나와가지고 하이킹도 하고 지금 벤치에 앉아가지고 쭈글쭈글 떠들기도 하고 기분이 삼삼하네요. 여기서 나가서 먹방을 하기 위해서 음식을 사러 갈 거야. 무슨 음식을 사러 가냐? 그거는 지켜봐 주세요.